심리교육은 정신장애인들의 기술 향상을 위해 다양한 서비스 제공자들이 사용하는 교육적 접근입니다. 정신재활과 심리교육 모델은 모두 정신장애인에게서 보이는 문제행동이 생활기술의 부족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았습니다. 심리교육에서는 이런 기술의 부족이 직접적인 교육과 훈련을 통해 회복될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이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사례를 살펴보며 심리교육에 대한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사례는 부족한 대인기술이 성인의 삶에서 성공에 어떤 위험을 줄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사례입니다. 엘로이즈는 서른한 살의 독신 여성으로 법률사무소 비서입니다. 열한 살 때부터 알코올 남용을 시작하였지만 작업치료사의 권유로 오 개월 전부터 술을 마시지 않기로 결심하였습니다. 한 달 전 그녀가 자살을 시도한 이후 계속해서 주간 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일자리를 잃을까 걱정하고 있었고 또한 너무 빨리 일로 돌아가게 된다면 다시 자살을 시도하게 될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단은 주요 우울장애와 의존성 성격장애입니다. 차트에 의하면 엘로이즈의 부모는 모두 알코올 중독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사망하였고 지금도 심하게 술을 마시는 어머니와의 관계는 소원합니다. 엘로이즈는 많은 성관계를 가져왔고 최근에는 유부남인 그녀의 직장 상사와도 관계를 가졌습니다. 엘로이즈는 심리검사에서 뛰어난 언어 능력을 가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작업치료사 드쇼는 그녀와 면담을 실시하였습니다. 엘로이즈는 많은 시간을 직장에서 일했고 직장 상사를 위해 늦게까지 남아있기를 원했다고 말했습니다. 집에서는 흥미를 갖는 여가활동이 그다지 없으며 매일 아침 출근 전에 에이에이 모임에 참석하고 있고 매일 밤 어머니와 전화통화하였습니다. 어머니와의 전화통화는 가치 없는 말싸움을 벌이거나 자신을 참혹한 느낌에 빠져들게 하였습니다. 엘로이즈는 어떤 친구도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녀에게 다가와주는 사람이 있었지만 그녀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직장에서 스스로 매우 유능하다고 느끼고 있었지만 때때로 문제가 발생할 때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마비 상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엘로이즈는 학교에서 훌륭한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 독립을 요구하는 어머니의 고집대로 학업을 계속하지 못하고 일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엘로이즈는 스스로 일로 복귀하는 것, 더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 학교로 돌아가는 것, 친구를 사귀는 것과 같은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엘로이즈는 심리교육적인 수업에 참여하였습니다. 수업에 참여하기 전에 그녀는 각 교과에 대한 사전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룹 수업에 추가하여 엘로이즈는 아니타와 일 대일 연습 시간을 계획하여 학습 기술을 강화하였고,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제공받았습니다. 이 주 정도 안에 위협을 나타내지 않게 되었고, 다른 참가자와도 좀 더 편안하게 되어 일 대일 연습 시간은 중지하였습니다. 자기주장 훈련 교실에서 아니타의 격려로 역할극에서 자신의 상사에게 no라고 이야기하고 엄마와의 대화를 가정하여 연습하였습니다. 다른 교실에서도 많은 문서활동과 숙제를 완수하였습니다. 남자 직원, 학생, 지역사회 구성원들과 접촉하게 되면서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일기를 계속 썼습니다. 일 개월 정도 후 엘로이즈는 직장으로 복귀하여 순회 비서직으로 부서를 옮겨달라고 요구하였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아니타의 격려로 그녀는 에이에이 여성 참가자들과 연락하여 주말에는 함께 영화를 보았습니다. 사후 검사에서는 네 가지 교육 영역에서 모두 의미 있는 학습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나갈 때 실시한 면담에서 나는 사람들을 겁내고 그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무엇이든 하려고 했었습니다. 내가 해야 하는 일은 내가 누군지를 찾고 내가 어떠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나는 아직도 겁나지만 전과 같지는 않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직업 탐색을 위한 야간과 주말 프로그램도 종료하였습니다. 치료 전 엘로이즈는 거절을 잘 하지 못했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가지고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였습니다. 처음에 그녀는 교실에 참여해 토론하는 것이 어려웠지만 그녀를 돕고 있는 작업치료사의 일 대일 연습 시간을 통해 점점 편안하게 되었습니다. 자기주장 교실에서 그녀는 거절하는 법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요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자연스러운 생활 장면에서 일반화하도록 격려되었습니다.
심리교육 환경은 교육적인 환경을 뜻합니다. 심리교육적인 과정에서 치료사는 과정 내용, 목적, 교수 방법, 일일 수업 계획, 과제 내용, 그리고 평가와 평가 방법을 담은 교수 요목을 준비합니다. 클라이언트로서 학생은 공책에 메모하고 handout을 사용하여 숙제를 합니다. 주어진 주제에 높은 집중력으로 이점을 가진 학생은 개별적인 학습 방법을 사용하도록 지시받을 수 있습니다. 릴리와 암스트롱은 라이프 스킬 프로그램에 심리교육 모델을 적용한 최초의 사람으로 기술 발달의 계층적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과제 체크리스트는 각 수준에 포함되는 주요 행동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다음 그림은 양극성 장애로 처음 정신과 병동에 입원한 중년 여성의 과제 체크리스트입니다. 이를 통해 클라이언트의 유능성을 평가하고 치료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심리교육 모델은 중복장애인의 재활에도 적용되어 왔습니다. 재활 과정에서는 기능적인 생활기술과 적절한 역할 획득에 초점을 둡니다. 스티드는 작업치료 안에서 클라이언트 중심의 심리교육 중재를 개발하였습니다. 이는 사람과 환경을 고려하는 데 더 개별적인 접근입니다. 구트만은 심리교육적 접근을 사용하여 정신장애인들의 학습 기술의 증진 및 사회적 기술과 전문적 행동을 증진시켰습니다. 목적은 학교와 직장으로 돌아가는 것을 돕는 것입니다. 심리교육 환경은 대개 다면적인 환경입니다. 다른 전문직과 유사한 역할을 수행하게 되고 케이스 매니저나 교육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케이스 매니저로서 작업치료사는 학습 프로그램을 계획할 때 학습자를 도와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평가가 포함되고 목표를 명확하게 하는 것과 학습 기회를 선택하는 것, 그리고 결과를 측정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교육자로서 작업치료사는 개별 교육이나 그룹 교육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사전 사후평가는 중재 결과를 문서화하여 성과 연구에 사용할 수 있고 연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가의 초점은 부족한 부분을 밝히고 학생에게 중요한 목표를 규정하는 것입니다. 학생은 교육 서비스에서 소비자가 되며 스스로를 평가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데 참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평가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반구조화된 면담은 작업 수행에 초점을 두고 치료사와 학생이 함께 목표를 달성해야 할 영역을 명확히 합니다. 두 번째로 과제 체크리스트는 학생의 유능성을 평가하고 치료 목표를 설정하는 체크리스트입니다. 세 번째로 콜맨 생활기술 평가는 실시하는데 시간이 적게 걸리는 도구로서 문해력, 돈 관리, 신변 처리 등의 기본적 기술을 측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전 사후 검사는 사전, 사후에 다양한 학습 모듈의 내용을 학생이 충분히 숙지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접근에서 중재의 목표는 케이스 매니저와 학생의 협력하에 규정됩니다. 목표는 특정 문제 행동이나 특정 결과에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심리교육은 실제 생활과 가상의 훈련 환경을 모두 사용합니다. 자연스러운 환경에서 학생은 박물관 관람을 할 수도 있고 쇼핑몰에 장을 보러 갈 수도 있습니다. 반면 교실에서 지역사회 환경을 가정해서 가상의 훈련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상황에서 위기에 직면하기 전에 역할극을 통해 경험할 수 있습니다.